오늘 다뤄볼 이야기 제목부터가 벌써 심상치 않죠. 주먹 쓰는 신부님과 공산당 읍장. 와, 이 두 조합 대체 무슨 이야기일까요?
이게 그냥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. 전 세계적으로 자그마치 칠천만 부 이상 팔렸습니다. 이탈리아의 국민소설이라고 불리는 조반니 과레스키의 신부님, 우리들의 신부님이 원작인데 이 숫자 하나만 봐도 뭐 인기는 말 다 한 거죠.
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내 인생 최악의 적, 정말 꼴도 보기 싫은 그 사람이 혹시 내 영혼의 단짝일 수도 있다면 어떠세요? 이 좀 엉뚱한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.
자, 그럼 이제 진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배경은 이 차 세계대전이 막 끝난 이탈리아의 아주 작은 시골 마을이에요. 그리고 바로 이곳에 마을을 아주 쥐락펴락하는 두 거물이 살고 있었죠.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라이벌로요.
바로 이 두 사람입니다. 마을 사람들의 정신을 책임지는 카톨릭 신부님, 그리고 정치를 이끄는 공산당 소속 읍장. 와, 신부와 공산당이라니. 이건 뭐 물과 기름 그 자체잖아요. 이 둘의 갈등이 바로 이 이야기의 중심축인 거죠.
근데 말이죠. 이 두 사람 관계를 그냥 적이라고만 하기에는 뭔가 좀 이상해요. 훨씬 더 복잡하고 아주 기묘하거든요. 자, 이 궁극의 애증 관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요? 두 주인공 캐릭터가 정말 확실하죠? 먼저 돈 카밀로 신부님, 키가 백구십이 넘는 거구인데 성격은 불같아서 말보다 주먹이 먼저 나가요. 신부님이 말이죠. 반대편에 있는 페포네 읍장은요. 입만 열면 공산주의를 외치는 열혈 당원이지만 알고 보면 또 몰래 성당 가서 촛불 켜고 기도하는 그런 속정이 있는 사람이에요. 진짜 완전 정반대죠?
진짜 딱 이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톰과 제리. 평소에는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 막상 마을에 큰 홍수가 나거나 힘든 일이 터지잖아요. 그럼 언제 그랬냐는 듯이 누구보다 먼저 힘을 합쳐요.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이인 거죠.
아니, 대체 이 이상한 관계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 아주 기가 막히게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 이걸 들어보시면 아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.
자, 보세요. 어느 날 페포네가 무려 삼십 년 만에 고해성사를 하러 와요. 근데 칸막이 저편에 있는 신부가 돈카밀로인 줄은 꿈에도 모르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. 제가 두 달 전에 어떤 신부놈을 몽둥이로 좀 팼습니다.
근데 여러분, 그 신부놈이 누구였을까요? 바로 돈 카밀로 본인이었던 거죠. 와, 진짜 속에서 천불이 났겠죠? 하지만 어쩌겠어요. 일단 사제니까 주님은 당신을 용서하십니다. 라고 말해줘요. 근데 이걸로 끝날 리가 없죠. 기도를 딱 시키더니 무릎 꿇고 있는 페포네의 엉덩이를 그냥 있는 힘껏 펑 하고 걷어차 버립니다.
근데 여기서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걷어차여서 나뒹굴던 페포네가 아파하기는커녕 오히려 씩 웃으면서 이렇게 말해요. 이제야 마음이 편하군. 당신한테 빚지고는 못 살지. 와, 대단하죠. 받은 건 반드시 똑같이 갚아줘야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. 이 둘 사이에는 이런 뭐랄까 아주 공평한 복수의 법칙 같은 게 있었던 거죠. 이런 일도 있었어요. 욕심 많은 친척들이 유산으로 남은 낡은 서랍장을 서로 차지하겠다고 싸우다가 결국 톱으로 반을 잘라버리거든요. 근데 그 안에서 숨겨진 유언장이랑 금화가 나온 거예요. 결국 이 재산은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이 두 라이벌이 함께 관리하면서 마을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쓰게 됩니다. 참 신기하죠? 둘이 맨날 싸우는데 그 결과가 마을 전체에는 좋은 일로 이어질 때가 많았다는 거예요.
자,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요, 돈 카밀로와 페포네 말고 아주 중요한 제삼의 인물이 등장합니다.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이야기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그런 존재죠.
바로 돈 카밀로 신부님이 대화하는 십자가 위의 예수님입니다. 신부님이 뭔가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거나 아니면 페포네 때문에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폭발하기 직전일 때 늘 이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눠요. 이 예수님의 목소리가 바로 돈 카밀로의 양심이고 또 이 이야기의 유머와 따뜻함을 만들어내는 정말 중요한 장치거든요.
이 대화가 진짜 재밌어요. 예를 들어 신부님이 페포네가 너무 얄미워서 주님 제발 딱 한 대만 때리게 해주세요 하고 애원하잖아요. 그럼 보통 안 된다고 하실 것 같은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? 음, 축복을 내리는 손으로는 안 되고 발로 차는 건 괜찮다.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. 와, 정말 엄청난 융통성이죠. 이런 위트가 이 소설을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지 칠십 년도 더 된 이 낡은 이야기가 과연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그걸 한번 생각해 보죠.
이 이야기가 우리한테 던지는 메시지는 사실 굉장히 단순하고 또 강력합니다. 요즘 보면 정치적인 생각 좀 다르다고 서로 막 원수처럼 지내잖아요. 바로 그런 분열의 시대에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. 이념은 달라도 우린 결국 똑같은 사람 아니냐고요.
그래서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가게 돼요. 영혼의 단짝이 꼭 사랑하는 연인만을 뜻하는 걸까요? 어쩌면 돈 카밀로와 페포네처럼 나를 가장 미치게 만들지만 또 세상 누구보다 나를 잘 이해하고 결국 나를 성장시키는 그런 라이벌이야말로 진짜 영혼의 단짝이 아닐까요?
결국 이 한 문장으로 모든 게 설명되는 것 같습니다. 이념은 멀리 있지만 사람은 곁에 있다. 우리가 머리로 믿는 그 어떤 거창한 생각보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. 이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울림이 아닐까 싶네요.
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남기고 싶어요. 여러분의 인생에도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고 부딪히지만 차마 미워할 수는 없는 그런 당신만의 페포네가 있나요? 아니면 혹시 당신이 누군가의 돈 카밀로는 아닐까요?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